티라미슈 전문점 망원동 티라미슈입니다. 골목에 위치해 있지만 외관이 눈에 확 띄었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레트로 감성이 딱 느껴졌습니다. 복고풍 인테리어와 소품들, 초록색 테이블로 새마을 느낌도 납니다. 옛날 다방 느낌도 들었습니다. 티라미슈 외에도 커피, 음료, 마카롱도 판매하십니다. 쇼케이스 안에 많은 종류들의 티라미슈들이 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배부르네요. 이름과 설명, 가격이 있으니 잘 보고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 모습도 참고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레오 티라미슈, 딸기 티라미슈 포장해 왔습니다. 생각 외로 작아서 귀여웠습니다. 맛은 달지 않고 간단하게 먹기 좋았습니다. 다른 맛들도 궁금하네요.